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노안이 오면 스마일 라식을 받기가 힘들다던데 사실인가요?
네. 네. 스마일 라식을 받기 힘들다는 거는 정확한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수술 자체가 나이가 든다고 해서 결과가 나빠지거나 그런 건 아닌데, 노안이라는 게 이제 가까운 곳이 잘 안 보이는 거잖아요. 젊은 사람들, 노안이 없는 사람들은 수술을 했을 때 보는데 불편이 없죠. 조절력이 이제 충분하니까. 근데 이제 노안이 있으면, 근시가 있는 사람들이 노안이 와도 가까운 곳은 잘 보이거든요. 근시라는 게 이제 가까운 곳이 잘 보인다 그래서 가까울 근 볼시, 혹은 영어로는 nearsightedness, 근거리를 잘 보는 시력 굴절 상태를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노안이 와도 가까운 곳은 잘 봐요. 근데 수술하면 안경 안 쓰고 멀리는 보이는데 근시가 없어지니까 가까운 곳이 안 보이는 거죠. 얻는 것도 있고 잃는 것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안이 있는 사람들을 일반 스마일을 해주면 반쪽짜리 수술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멀리는 잘 보이는데 가까운 곳 볼 때 또 돋보기를 써야 된다고 하니까, 수술은 젊은 사람과 똑같은 원거리 시력은 좋은 시력을 만들 수 있는데 가까운 곳에 대한 대처를 어떻게 하느냐, 그걸 전략을 잘 세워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을 결정하는 게 좀 어렵다, 까다롭다고 생각할 수 있죠.
네, 그러면은 노안이 와도 네. 먼 거리도 잘 보이고 가까운 거리도 잘 보이게 하는 스마일 라식 방법이 있을까요?
예, 이제 그게 고식적인 방법, 고전적인 방법이에요. 조금 나쁜 게 얘기를 하면 짝눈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한쪽 눈은 멀리를 잘 보이게 하고 반대쪽은 가까운 곳을 잘 보이게 하는 단안시, 모노비전이라고 얘기해서 한쪽 눈은 원거리, 한쪽 눈은 근거리로 만드는 그 방법이 노안 치료의 가장 고전적인 치료 방법인데, 생각해 보시면 알겠지만 두 눈이 동시에 봐야 잘 보이고 입체감도 생기고 거리감도 느껴지고 아주 기가 막힌 그런 시력 기능 상태를 만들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한쪽 눈으로 주로 보는 거고 반대쪽은 약간 보조의 느낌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멀리도 가까이도 아주 시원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보이긴 하지만 약간은 좀 불만족스럽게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노안 시술은 만족도가 일반적인 젊은 사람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수술 전에 충분히 설명을 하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노안 치료를 조금 더 전문적으로 만든 방법이 있기는 해요. 소위 초점 심도를 깊이는 방법인데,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방법은 프레스비욘드라고 해서 이거는 스마일라식 femtosecond 레이저로는 할 수 없는 방법이고요. 엑시머 레이저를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라식을 이용해서 노안 시력 교정을 하고 있는데요. Dominant side라고 하는데 주시안, 주로 보는 눈은 대개는 오른손잡이는 오른 눈이에요. 오른 눈은 원거리에 초점을 맞추고 왼쪽 눈은 근거리에 맞추는데, 그 근거리에 맞추되 초점 심도를 깊여서 조금 더 보이는 폭을 넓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노안이 불편한 게 가까운 게 안 보이는 것도 있지만 보이는 폭이 좁아지는 거거든요. 폭이 좁다는 얘기는 예를 들면 내가 먼 곳을 잘 보게 했을 때는 먼 곳부터 근거리로 충분히 다가올 때까지 못 보고 중간 어느 부분부터는 흐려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조금 폭을 확장을 하면 그것도 노안 증상을 좀 해소를 하겠죠. 그리고 근거리를 보게 하는 왼쪽, 예를 들면 마이너스 일 디옵터의 근시를 만들었다고 하면 원칙적으로는 일 미터까지만 보게 되거든요. 일 미터에서부터 초점 심도를 좀 더 깊여서 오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까지 보이는 폭을 넓히면 그냥 단순히 근시만 남겨서 근거리를 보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근거리까지 볼 수도 있고, 양쪽 눈이 같이 보는 구간도 blended zone이라고 하는데 두 눈이 동시에 겹쳐서 볼 수 있는 구간이 생기는 거예요. 조금 더 양쪽 눈이 협업을 할 수 있게, 그리고 보이는 폭을 깊게 함으로 인해서 눈의 물체 위치를 다양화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방법이 프레스비욘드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방법이 근거리를 보는 능력은 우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듣기에는 두 번째 말씀해주신 프레스비욘드?
네, 네, 네. 프레스비욘드. 네.
그게 더 좋은 것처럼 들리는데 맞나요?
그러니까 노안 면에 있어서는 좀 더 좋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 대세가 되어 가고 있는 스마일 수술을 할 수가 없고 라식으로 수술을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서 건조증이나 이런 부분들은 스마일보다는 조금 더 심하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그런 과정을 다 겪고 나면 근거리 시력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만드는 데는 노안 전용 수술인 프레스비욘드가 조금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거예요. 저희가 노안이라는 게 어떤 상태이다, 그리고 수술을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된다는 걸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리죠. 방금 제가 한 것처럼. 방금 전에도 프랑스인 한 명을 지금 상담을 하고 왔는데 안경으로 그렇게 비슷하게 만들어 드려서 이런 상황이 될 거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테스트를 해봤을 때 환자분들이 좋은 반응을 보이는 경우에만 수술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짝재기를 만들었더니 환자분이 아, 이건 좀 어지럽고 뭔가 멀리 보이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가까이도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 대개는 그런 방식의 수술은 포기를 하고 원거리를 완전히 잘 보이게 하고 근거리는 돋보기를 쓰세요, 이렇게 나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짝재기를 두는 거는 적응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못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노안 환자들이 그 방식을 좋은 선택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비슷한 상황을 이 사람이 잘 견뎌낼 수 있는지 적응도가 높은지를 테스트를 하고 수술 방법을 결정을 하는 경우들이 더 많아요.
그럼 환자분들이 그 설명을 잘 듣고 아, 전 불편하지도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모든 환자분들이 다 수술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네. 어, 불편하지 않다고 하는 분들은 누구나 수술을 받을 수 있는데, 물론 전제 조건은 스마일도 그렇지만 각막의 형태나 두께나 이런 부분들이 정상적인 사람들만 수술을 받을 수 있죠. 각막이 너무 지나치게 얇거나 아니면 너무 지나친 건조증을 이미 가지고 있거나 이럴 경우에는 각막 시력 교정 수술은 적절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특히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대개 컨택트 렌즈를 여자분들은 젊어서부터 쓰잖아요. 이십 대부터 혹은 십 대 후반부터 렌즈를 꼈는데 노안이 오는 사십 대가 될 때까지는 렌즈를 낀 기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건조증이 또 조금 심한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일부 환자분들은 건조증을 미리 처치를 해서 치료를 좀 해서 조금 호전되고 난 이후에 수술을 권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쨌든 젊은 사람들보다는 생각해야 될 것들도 많고 신경을 써야 될 부분들도 많고 상의해야 될 부분도 많고 그렇다는 거는 조금 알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원장님께서 어떤 분들께 추천해주고 싶다.
어, 아무래도 이제 활동적인 분들이죠. 노안이 생겨서 이제 사무실에서 뭐 모니터를 보거나 휴대전화를 보거나 책을 볼 때 불편을 느끼는 거는 모든 사람들이 그런데, 일부 환자들은 내가 수술 안 해도 그냥 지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외부에서 활동적으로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하시거나 뭐 운동을 한다거나 이런 분들은 안경 자체가 거추장스럽고, 또 이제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렌즈를 오랫동안 수십 년 동안 껴왔는데 예전에 렌즈 끼면 가까운 것도 보였는데 이제 가까운 게 잘 안 보이거나, 아니면 건조증이 심해져서 더 이상 렌즈를 낄 수가 없게 된 경우에는 그때는 수술을 고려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case by case인 거지 모든 사람들이 노안이 왔다, 근시가 있다고 해서 이 수술을 권하는 건 아니고, 일단은 내가 어떤 이유로든 안경이나 렌즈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싶다는 그런 소망을 가진 사람들에 한해서 설명을 하고 우리가 수술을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수술 받고 나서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관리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단지 감각적인 적응이 일반적인 스마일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사전에 충분한 이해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 그 이후에는 건조증에 대한 관리가 조금 더 필요한 것이, 이십 대보다는 사십 대나 오십 대는 건조증이 조금 더 쉽게 생기고 좀 더 많이 생기거든요. 안 그래도 시력의 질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는데 건조증이 있으면 시력의 질이 더 떨어지고 적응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건조증에 대한 집중적인 관리를 잘 해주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노안은 사실 교정에 정답은 없습니다. 그 사람의 연령, 그리고 직업, 본인이 원하는 초점의 위치, 그리고 백내장 존재 여부, 굴절 상태, 뭐 이런 복합적인 것들을 다 고려해서 그 사람이 어떤 방법이 최적이냐를 제안을 드리고 설명을 드리고 환자분이 선택하고 이런 방식을 따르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간단하게 그냥 이십, 삼십 대 젊은 사람들 수술하듯이 단순하게 할 수 있는 건 아닌, 조금 수학 문제로 치면 난이도가 높은 좀 복잡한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